조현아 씨 지금 눈물 흘리고 계신데 우는 이유가 뭔가요?
네, 지금 보신 모든 게 땅콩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 땅콩 서비스를 문제 삼아 비행기를 되돌린 조현아 전 부사장이 검찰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네, 검찰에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재동 기자.
네, 조현아 전 부사장은 오후 1시 50분쯤 이곳 검찰청사에 출석했습니다. 이른바 땅콩 회항 사태로 인해 항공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된 피의자 신분입니다. 오늘 칼바람이 부는 혹한의 추위 속에 검은색 코트에 흰색 목도리를 두르고 변호인과 함께 나온 조 전 부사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쏠려 있는 만큼 취재진들로부터 많은 질문이 쏟아졌는데요. 허리를 숙여 인사를 한 조 전 부사장에게 취재진이 심경을 묻자 죄송하다고 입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승무원을 폭행한 사실이 있는지 또 항공기 회항을 지시했는지 등의 여러 질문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취재진들 앞에서 끝내 눈물을 보인 조 전 부사장은 죄송하다라는 말을 반복한 뒤 검찰 조사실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바로 앞에서 취재를 하는 취재진들에게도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목소리가 작았습니다.
네, 조현아 전 부사장은 현재 검찰에서 어떤 조사를 받고 있습니까?
네, 검찰은 조 전 부사장이 기내에서 난동을 부리며 항공기를 되돌린 경위와 기장이나 승무원에게 압력을 행사하며 업무를 방해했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 전 부사장이 폭행을 했는지 여부가 집중 조사 대상인데요. 검찰은 참고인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조 전 부사장이 승무원의 어깨를 밀치거나 책자 케이스로 사무장의 손등을 찍었다는 진술을 확보한 만큼 이런 사실이 있었는지를 집중 추궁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 전 부사장은 폭행 의혹에 대해서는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어 검찰은 사건 당사자인 박창진 사무장과의 대질 조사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검찰은 대한항공 관계자들이 사무장 등에게 거짓 진술을 하라고 회유하는 과정에 조 전 부사장이 개입했는지도 추궁할 예정입니다. 검찰은 대한항공 측이 회사 차원의 조직적인 증거인멸에 나섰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조 전 부사장을 구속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서부지검에서 뉴스Y 이재동입니다.
검찰에 소환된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어떤 처벌을 받게 될지 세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검찰은 기내에서 폭행이 있었는지를 집중 조사하고 있는데요. 처벌 수위도 이 결과에 따라서 달라질 전망입니다. 정호윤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조 전 부사장이 항공보안법 23조 승객의 협조 의무를 위반한 소지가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승무원과 사무장에게 소리를 지르고 항공기를 램프 리턴시킨 행위는 명백한 위법행위라는 데 이견이 없다는 겁니다. 항공보안법 23조엔 기내에서 폭언과 고성방가 등 소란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항공기의 보안이나 운항을 저해하는 폭행이나 협박, 위계 행위 역시 금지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조 전 부사장의 행위를 국토부가 문제 삼은 항공보안법 23조 위반으로만 본다면 처벌은 불투명합니다. 금지 행위로만 규정했을 뿐 별도의 벌칙 조항이 없기 때문입니다. 관건은 조 전 부사장이 같은 법 46조의 적용을 받느냐 여부입니다. 항공기 안전운항 저해 폭행죄로 불리는 항공보안법 46조는 기내에서의 폭행과 협박 등의 행위를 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폭행 여부를 놓고 조 전 부사장이 사무장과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는 만큼 이 부분에 대해 검찰이 어떤 판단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검찰은 또 대한항공 임직원 대여섯 명이 승무원에게 허위 진술을 강요하는 등 증거인멸에 개입한 정황도 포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조 전 부사장이 이들을 통해 증거인멸을 지시했는지 역시 사법처리 수위를 결정할 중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뉴스Y 정호윤입니다.
이 땅콩 리턴 사건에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미국에서도 조사를 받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처벌 수위는 국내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 보니 대한항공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팽재용 기자입니다.
땅콩 리턴 사건이 발생한 곳은 미국 뉴욕의 JFK 공항입니다. 이 때문에 법조계에서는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미국에서 조사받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 국제민간항공기구의 도쿄 조약을 보면 비행기에서 난동 등의 문제로 승객 안전이 위협받았을 경우 재판권은 비행기가 머물고 있던 국가에서 가질 수 있습니다. 만약 조 전 부사장이 미국 항공보안법으로 처벌을 받으면 국내 처벌보다 2배 더 강한 징역 20년까지도 가능합니다. 국토교통부의 조사 결과 기내 고성과 폭언이 확인된 조현아 전 부사장은 미국의 조사에서도 불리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대한항공은 땅콩 리턴 불똥이 혹시나 미국까지 확산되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는 모습입니다. 도쿄조약은 비행기 납치와 같은 테러에 적용되는 조항이지만 땅콩 리턴이 국제적 이슈로 부상한 만큼 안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비행기에서 쫓겨난 박창진 사무장이 대한항공 측과 아무런 연락이 닿지 않는 것도 불안감을 키우는 이유입니다. 미국에서 조사가 진행되면 FBI나 미 연방항공청이 직접 나서기 때문에 땅콩 리턴은 국제적 사건으로 비화하게 됩니다. 뉴스와이 팽재용입니다.
네, 조양호 회장은 이른바 땅콩 리턴 이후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no라고 얘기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하지만 조씨 3남매가 그룹을 나눠 갖는 족벌 경영 체제에서는 쉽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성승환 기자입니다.
한진그룹의 경영체제는 조양호 회장과 세 자녀가 주요 계열사를 철저히 지배하는 구조입니다. 사실상 그룹의 후계자로 꼽히는 아들 조원태 대한항공 부사장은 지주회사격인 한진과 대한항공의 지분을 일부 갖고 있습니다. 또 12개 계열사에서 등기이사입니다. 막내 조현민 전무 역시 계열사 5곳의 등기이사를 맡고 있고 땅콩 회항의 장본인 조현아 전 부사장은 모두 7개 계열사의 이사회 구성원입니다. 이 같은 족벌 경영은 조씨 3남매를 왕좌에 앉게 했고 결국 그룹 전체를 개인 소유로 착각하게 만들었다는 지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족벌 경영 체제를 견제할 시스템이 갖춰지지 못했습니다. 땅콩 사태는 예견된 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조양호 회장이 경영진에 no라고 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들자며 수습에 나섰지만 공염불에 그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족벌 경영이 위기를 불러온 대한항공. 전 근대적 조직 운영 방식에서 환골탈태하는 것만이 위기를 벗어날 유일한 방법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뉴스Y 성서환입니다.